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어제 상당히 충격을 받으신 또 우리 구독자분들, 또 테슬라를 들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 많이 당황을 하고 힘든 하루를 보냈을 겁니다. 도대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걸까? 답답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오늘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 이 하락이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어, 지금까지 물량을 좀 아쉽게 들고 계신 분들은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분명 만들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제가 그거를 어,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없었으면 음? 트럼프 너는 선거에서 백 퍼센트 졌고 민주당이 하원을 장악했고 공화, 공화당은 상원에서 오십일 대 사십구로 밀렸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 참으로 배은망덕하다 라는 내용을 남겼습니다. 어, 강력하죠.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주가에 상당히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트럼프가 이 비비비 법안, 이 비비비 법안을 통과를 시켰고 머스크가 처음에 반발을 시작했어요. 비비비 법안이라는 게 이 Big Beautiful Beautiful Bill이라는 어 이제 세금 지출 법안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역겹다라고 지금 비판까지 했습니다. 트위터에서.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또다시 머스크 비판을 했죠. 독일 총리 회담 중에 일론과 좋은 관계였지만 이젠 모르겠다. 그에게 많은 도움을 줬는데 실망스럽다. 이렇게 발언을 했고, 그러니까 또 머스크가 뭐라고 했습니까? 어, 진짜 빡쳐가지고 트위터에 내 지원이 없었으면은 트럼프는 선거에서 패배했을 것이다. 배은망덕한 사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또 음, 트위터에 썼어요. 그러니까 또 트럼프가 빡쳐가지고 돈을 절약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론의, 일론 머스크의 정부 보조금과 계약을 종료, 종료하는 것. 트럼프, 이제 일론 머스크는 미친놈이다 라고 비난까지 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러자 머스크가 마지막으로 눈이 돌아가서 야, 트럼프가 앱스타인 파일에 포함되어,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앱스타인 사건이라 뭐, 뭐냐면요. 앱스타인 사건. 이게 뭐냐면 미성년 소년들을 섬에 가두고 성착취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앱스타인 파일에, 파일에는 피해자들의 증언, 법적 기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나 심한 중범죄를 일으켰던 앱스타인 사건에 트럼프, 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가 이 파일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이제 폭로 아닌 폭로로 거의 뭐 전쟁과 같은 일들을 이야기해 놓고 있죠. 그러니까 테슬라도 폭락했고요. 야, 비트코인도 폭락했어요. <laughs> 네.
코인도 폭락하고. 자, 그런데 지금 볼게요. 그렇게 어저께 주가가 십칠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지금 이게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이 오후 다섯 시라 여러분들이 시청 시간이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밑에서 반등이 크게 오고 있거든요. 어, 제가 어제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장중에 새벽에 걱정하지 말라고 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결국에 테슬라 같은 경우 이제 기업의 가치로만 볼 때 더 이상 자동차 회사라고 부르기는 힘들어요. 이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그리고 항공우주, 이제 우주선, 네, 지금 이 수익을 다각화, 또 재생에너지, 수익을 정말 다각화 해나가고 또 로봇까지도 어, 다각화하면서 이게 다 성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시 기대감으로 지수의 상승에 따라 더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테슬라는 재료도 재료고 이러한 것들도 재밌긴 한데 <laughs> 저는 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결국 차트적으로 이게 어떻게 조정 구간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 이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 고점도 마찬가지였고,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우리가 재료를 보고 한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원칙에 따라 매매를 했을 때 이 고점 시그널이 너무나 명확하게 나오고요. 이 매, 매수를 할 만한 자리가 너무나 명확하게 나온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고점에 대한 시그널도 주가에 대한 다섯 파동째 고점이 나왔고, 또 하락에 대한 divergence가 너무나 명확하게 나왔었고, 또 최근에 이 저점 A, B, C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을 때 주가의 가격은 이렇게 하락이 나왔지만 오히려 매도 심리가 약해지는, 네, 하락에 대해, 아, 상승 divergence 구간이 여기서 너무나 명확하게 나오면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었던 자리고, 제가 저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새로운 상승에 대한 파동이 이렇게 시작이 될 거다. 그래서 지금 이걸 잘 보면요, 이 규칙이 뭐냐면 지금 딱 이 자리에서 지지를 해줬죠. 이 자리에서 지지를 해줬죠. 이게 뭐냐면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은 이렇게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조정 단계가 이 첫 번째 고점을 절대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자리가 딱 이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네 번째 조정 단계가 마무리가 되면 다시 한번 마지막 상승에 대한 임펄스로 다섯 번째 고점이 나, 나올 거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다섯 번째 고점이 형성되면서 만약에 전고점을 뚫어주게 되면 중요한 건 다섯 파동에 대한 고점이 완성이 되었고요. 지금 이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도 올라와봤자 이 정도일 거란 말이죠. 그럼 주가는 상승이 나왔지만 이렇게 매수에 대한 강도 지수가 매수가 고점이 낮아지면 우리가 이런 걸 또 하락에 대한 divergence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저는 이러한 타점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을 계속 잡아나갈 겁니다.
그 기술적으로 보세요. 기술적으로. 너무 이런 정치적인 거에 또는 이런 거에 휘둘리다 보면은 투매, 투매가 나올 때 이게 내가 진짜 매도를 해야 되나 안 돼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판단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이런 좋은 내용들을 담고 타점 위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 구독자방 저와 함께 이런 새벽장에도 저와 함께 또 같이 달려나가고 싶으신 분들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테슬라, 테슬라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항상, 어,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면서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조그만 공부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그러면 저는 앞으로 테슬라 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계속 만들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뭐 종목들이나 평단가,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좀 해드릴 거고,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세요. 제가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어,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도 조금 더 어떻게 디테일하게 타점을 잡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어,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테슬라 저희 구독자방 많이 참여하세요. 밑에 있는 번호로 테슬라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연휴 잘 보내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